어, 기다리자. 형 기다려서, 기다려서 그래. 발이 높았어, 발이 높았어. 안녕하세요. 동네 아저씨 빠른 축구 해설. 오늘도 변함없이. 없어, 없어. 천천히 간다, 간다. 주고. 벌려, 형 벌려. 병건이 형 벌려줘야지. 그렇지, 동건이 형 치고 가. 계속 치고 가. 다시 뒤봐, 뒤봐. 그렇지. 다시 옆에 보고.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센터링, 센터링, 그냥 센터링. 반칙, 반칙, 반칙. 주고해, 주고해, 주고해. 자, 미들 사람 보고. 자, 미들 사람 보고. 괜찮으세요? 프리킥, 프리킥. 사람 봐, 사람. 가져, 가져. 가져, 간다, 간다. 다시 뒤주고. 좋아, 좋아. 전환, 전환. 충영이 형 오다가 길게 차. 형 준비해, 형 준비해. 동건이 형 항상 준비해. 거기 찔러준단 말이야. 충영이 길게. 그러니까 준비해. 항상. 간다! 주고! 뛰어, 뛰어, 뛰어! 뛰어! 가져, 충영이 형도 가져! 충영이 형도 가져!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잡아도 돼! 간다! 가운데 봐, 가운데 봐! 전환해, 저 벌려, 벌려, 벌려! 툭 주고! 치고 와, 치고 와, 그냥 치고 와! 계속 치고 와, 계속 치고 와! 계속 치고 와, 나 가져가다. 업자시 좀 하고. 이제 줘, 옆에 줘, 옆에 줘! 옆에 줘! 그렇지. 아! 살살, 아까부터 좀, 계속 붙어! 반칙하지 말고, 반칙하지 말고! 오케이. 준비. 가져, 가져! 간다, 간다, 간다! 좋았어, 좋았어! 사이드, 사이드! 뒤에 안 되면 뒤에! 천천히, 천천히, 자, 뒤에! 저, 줘, 줘! 그렇지. 주고 해, 주고. 동건이 간다. 가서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붙어줘, 붙어줘! 동건이 형이 붙어줘. 동건이 형이 붙어줘. 좋아, 좋아! 골키! 잡어.
사이드, 사이드. 간다. 벌려, 가자. 가자. 동근이 형 간다. 툭! 뛰어. 그냥 뛰어. 없어. 그냥 치고 가. 형 치고 가. 간다. 찍어. 꺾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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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다시 뒤. 아, 걸렸어. 빨라서 걸렸어. 사람 봐. 계속 붙어줘. 계속 붙어줘. 사람 봐, 사람. 사람 봐. 사람 봐. 골캡. 오케이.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주고, 주고, 동근이 형 주고. 치고 돌아, 돌아. 형 그렇게 잡지 말고 가운데 봐. 아, 정확히 가운데 봐야지. 붙어. 주고. 다시 봐, 봐, 또 봐. 영철 형 봐. 늦어, 늦어. 간다. 간다. 툭 찔러, 그냥. 툭 찔러. 아우. 다시 사이드, 사이드. 동근이 형. 동근이 형 벌려. 다시 계속 붙어. 동근이 형 계속 붙어. 계속 붙어. 계속 붙어. 이제 반칙하지 말고, 반칙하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동근이 형 좋았어. 됐어, 때려! 아유! 하나 잡았는데, 아유. 하나 잡았는데, 아유. 좋아, 압박 좋아, 압박 좋아. 하나 가지고, 또 자, 각재, 각재. 가져, 가져, 가져. 좋아. 가져. 사람 봐. 사람 봐. 좋았어. 간다, 뒤 맞춰줘야지. 가운데 봐, 가운데. 영철이 형 가운데 봐. 뛰어, 동훈이 형 뛰어. 동훈이 형! 아, 앞에 빨리 뛰었어야지. 잘했어, 잘했어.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계속 붙어줘. 그렇지. 계속 가줘, 계속 가. 계속 가줘. 가, 한쪽만 막어, 한쪽만 막어, 한쪽만 막어. 됐어, 오케이. 한쪽만 막어. 붙어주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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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줘. 가운데 간다. 간다. 어, 가줘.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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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 찔렀는데. 저거 고난도야, 고난도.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벌려.
툭! 그렇게 간다. 가져, 가져. 동훈이 형 준비해. 뛰어. 준비해, 뛰어. 동훈이가 벌려야지. 아, 없어, 없어, 없어. 간다. 길게 차, 길게 차. 줘. 전환해. 아이. 어디 가자, 가자, 가자. 못 돌게, 못 돌게. 각자, 각자. 오, 야, 나이스 골키. 아, 왜 거기 계세요? 거기 출입금지인데. 그러니까 출입금지네. 여기다 입방송 중계 중.
뒤에는 열려 있어.
그래요? <laughs> 아, 괜히 여기, 여기 와 있네. 아우. 자, 치고, 치고 와, 그냥 치고 와. 동훈이 치고 와, 그냥 치고 와. 계속 치고 와. 계속 치고 와. 계속 치고 와. 해. 사, 주면 안 되지. 이제, 이제 업이야, 업이야. 어중간했어, 어중간했어. 더 치고 가든지, 더 일찍 주든지. 자, 사람 봐, 사람 봐. 좋았어. 그냥 해. 혼자 해. 간다, 간다. 때려, 왼발. 아, 붙어. 툭. 가져, 가져. 계속 가져, 계속 가져. 계속 가져. 둘이 가져, 봉근이 형. 계속 가져. 나이스 골키. 아. 동근이 형 내려가고, 동근이 형 내려가고, 동근이 형 가져. 간다, 간다. 주고, 간다. 주고, 주고. 돌아. 주고. 그래서 공간을 찔러, 공간을 찔러, 그냥 공간을 찔러, 공간을 찔러, 공간을 찔러. 그렇지. 간다, 뒤에 바로 까, 바로 까. 아유. 영철이 형 바로 깠어야지. 아, 잘, 이거 공간 찔러. 잘했어, 잘했어, 형. 어, 영철이 형 늦었어, 맞아. 계속 붙어줘, 계속 붙어줘. 충혁이 형 계속 붙어줘. 간다, 간다. 툭. 잡고 다시 툭. 좋아. 안 나왔어. 사람 봐, 사람 봐. 좋아. 가져, 가져.
오케이. 어이, 수비 좋아, 수비 좋아. 뛰어, 형 뛰어, 뛰어, 또 뛰어, 뛰어. 같이, 같이, 가자. 가자, 가, 가죠. 그렇지, 오케이. 빨리, 빨리. 삼각형, 삼각형, 삼각형. 삼각형 그리고 다시 줘, 다시 줘, 다시 줘, 줘. 다시 간다. 주고, 그렇지. 가운데 봐. 센터링 뛰어도 되고, 때려도 돼, 때려도 되고, 때려도 되고. 정면이야, 정면. 조금 내려오세요. 조금 내려가세요. 뒤, 뒤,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빠르단 말이야, 형. 가, 한쪽만 막어. 한쪽만 막어. 한쪽만 막어. 한쪽만 막어. 오케이, 자, 반칙하지 말고, 반칙하지 말고. 반칙. 사람 봐. 사람 봐. 나가, 각재, 각재, 각재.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수비. 이십일 세기 한국 축구가 어떻게 K ten. 예. 주구해, 주구. 전환해, 치고 다 길게. 형 가줘야지. 미들 가줘야지. 에이. 나이스, 골키 간다, 간다. <laughs> 육십 대, 육십 대 형님들이라서, 어, 체력이 그냥, 어휴, 어휴, 잘못하면 그냥, 어, 아. 각자, 각자! 가, 바로 까! 그냥 까! 까! 그냥! 또 까! 까! 툭! 툭! 사이드, 사이드, 동건이 형 보고! 동건이 형 치워, 동건이 형 뛰어! 빨리 뛰어! 그냥 뛰어! 동건이 형은 뛰라고, 그냥!
툭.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줘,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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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천천히, 천천히. 아, 영철이 형 간다. 뒤주고. 뒤주고, 뒤주고. 아유. 그 동근이 형 그냥 뛰라고 그랬잖아, 형. 천천히 각재, 각재, 각재. 강만재, 강만재. 오케이. 옵사이드, 옵사이드. 오케이. 무조건 뛰어. 동근이 형은 체력이 좋으니까. 충혁이 형 봐, 여기. 충혁이 형. 여기. 공간, 공간 줘. 돌아, 돌아. 여기 가운데, 가운데. 아. 충혁이 형 가줘야지. 가운데로만, 가운데만 있어. 가운데만. 벌리지 말고. 계속 끄다. 오케이, 수비. 코너킥. 괜찮으세요? 생각보다 빨간색 팀이 잘하고 있죠. 헤딩해. 좋아. 됐어, 됐어, 됐어. 어, 좋아. 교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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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체. 못 돌게, 못 돌게. 가만히 있어. 반칙하지 말고. 반칙하지 말고. 오케이, 툭. 반칙. 뛴다, 뛴다, 뛴다. 공을 기다려서 그래요. 공을, 수비들이 공을 기다렸어. 음, 젊은 친구네. 자, 수, 젊은 친구니까 순발력이 빠르지. 육십, 육십 대, 육십 대, 육십 대 형님들하고 젊은 친구, 어, 삼, 사십 대가 노는데 그럼 순발력이 달리지. 아유. 그럼요. 엄청 잘한 거죠. 형님, 육십 대 형님들이.
주고! 또, 아, 안 되면 뒤로 줘! 안 되면 뒤로 줘! 툭! 아, 가져, 가져. 동건이 형 같이 가져. 동건이 형 가져. 그렇지. 간다. 뒤 주고. 바로 툭! 불었어, 불었어, 불었어. 어, 아, 살살해요. 육십 대 형님들이야. 아우, 살살. 어. <laughs> 영철이 형 괜찮아? 공간으로 찾아, 공간으로. 공간으로 찾아, 공간으로. 공간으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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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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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약했지만 좋아. 사람 봐, 사람 봐. 혼자 있지 말고. 센터포워드 가지고. 앞뒤로, 앞뒤로. 같이 가져, 같이 가져, 같이. 샌드위치 하라고. 샌드위치! 아, 진짜. 천천히 계속 붙어, 계속 붙어. 계속 가지고, 가지고, 가지고. 영철이 형도 가지고. 그렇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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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천천히 각자 가서 가운데 봐, 가운데. 가운데 사람 봐야지, 가운데 사람 봐야지. 됐어, 됐어, 됐어. 천천히. 좋아, 성문이 앞으로, 앞으로 줘, 그냥 줘. 아유. 앞뒤로 해, 앞뒤로. 오케이, 골키. 어, 좋아, 좋아. 수비 좋아. 어, 바디, 어, 어깨 좋아, 어깨 싸움 좋아, 어깨 좋아. 괜찮으세요? <laughs> 어깨, 어깨, 어깨. 어, body check 좋아. 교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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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체.
저희 교체할게요, 교체.
다시 주고, 원투, 원투, 다시 주고. 간다, 형, 간다. 주고, 또 간다. 또 간다.
계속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귀찮아. 아까 길게 까, 길게 까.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수비 좋아. 동건이 형 준비해. 뛸 준비해. 뛸, 동건이 뛸 준비해. 동건이 뛸 준비하라고. 아니야, 아니야. 찔러줘, 공간으로. 공간으로 찔러, 그냥. 간다. 뛰어, 그냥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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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 조금 더 빨리 갔어야지. 각재, 각재, 각재. 또 교체, 또 교체. 또 교체. 가운데 잡아줘, 가운데 잡아줘. 계속 가, 계속 가, 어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아, 오케이. 동건이 형, 동건이 형, 동건이 형, 동건이 형. 동건이 형 봐. 잡아, 옆에, 옆에. 동건이 형 또 준비해. 형밖에 없어. 동건이 형 봐. 야, 업이야, 업이야. 주면 안 돼, 업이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반칙. 교체. Chip shot, chip shot, chip shot, chip shot. Back shot, back shot, 백식기. 가져. 툭. 주고, 주고, 주고. 동건이 형 줘, 동건이 형 줘. 아니, 뭐. 약해, 약해. <laughs> 욕심냈어. 아우, 욕심냈어. 어, 골 한번 들려 욕심냈어. 오케이. 등천, 등천, 등천. <laughs> 등천, 등천 불었어. 심판, 심판. 오케이.
가자, 때려! 오케이! 야, 수비 실수. 아, 수비 실수. 야, 압박 축구. 어, 현대 축구 좋아. 저렇게 수비가 어, 실수할 수가 있어요. 깔짝깔짝 되다가는. <laughs> 아, 우리 육십 대 형님들이 참 잘합니다. 열심히 뜁니다. 우리 오십 대, 사십 대들이 배워야 됩니다. 육십 대 형님들. 각재고, 각재고 형 좋아. 각재 붙어주고. 그렇지! 주고, 주고. 천천히 옆에, 옆에 주고. 그렇지! 잡고, 잡고. 아유! 나이가 왼수지. 나이가 왼수야. 어, 우리 육십 대 형님들 진짜. 가져, 가져! 아, 가, 어떻게? 오케이! 형 때려! 그냥 때려봐! 아, 집사한테 주고! 진격카 툭! 툭! 저요, 저, 저, 저! 그렇지. 간다! 떴어, 떴어요! 축구! 한국 축구 떴어요, 축구! 입방송, 아, 화이팅!
응원단장. 나중에 응원단장이야.
잡을 수 있을까? 아우. 봉준형 간다! 아, 오케이. 네, 어떻게? 아, 실수 안 해요! 야, 골을 못 넣네요. 아, 실수 안 해요. 어, 잘 했는데. 센터포워드 역할 잘했는데. 돌아! 간다! 툭! 찔러! 그렇지! 간다! 간다! 계속 가죠, 계속 가죠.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그 정도면 잘한 거야, 형. 어, 잘했어, 잘했어. 좋았어요, 저. 자, 천천히 사람아, 사람 보고. 앞뒤로, 앞뒤로, 앞뒤로. 그렇지, 계속 붙어. 반칙하지 말고. 각자, 각자 계속 붙어. 아, 풀어 나왔어. 사람 봐, 사람 봐. 쟤 아니고, 아니고, 사람 봐. 아까비, 업이야, 아까비. 야, 아까비, 업이야. 업 맞죠? 업 맞아, 아까비. 돌아! 찔러봐, 찔러봐! 스루 패스! 가슴, 뚝. 치고 가. 치고 가다 센터링 하든지, 주고 하든지, 이 대일 하든지, 가운데 보고. 업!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어드밴티지인 거야, 어드밴티지. 각재, 각재, 형, 각재. 각재, 그렇지. 아, 등삼.
사람 봐, 사람 봐. 미들하고 수비를 사람 봐야지.
이게 한 시까지냐?
예. 가져, 가져. 누 가져. 좋아. 툭. 앞뒤로 가자. 앞뒤로, 앞뒤로, 앞뒤로. 앞뒤로 계속 가져. 좋아. 수비 좋아. 좋아. 길게 까, 길게 까. 길게 까. 아. 떴어요, 축구. 떴어요, 축구. 아이고, 감사합니다.